역시 조국입니다. 조국 교수 정말로 훌륭한 교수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윤석열의 임기를 단축시킬 수 있는, 국정 혼란 없이 단축시킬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제안해 줍니다.
뭐 탄핵 얘기를 막 말씀을 하십니다, 시민들이.
네네네.
근데 시민들의 그 마음, 분노와 관계없이 탄핵은 여러 가지 허들, 즉 장애물이 있다는 것인데요.
음. 네네.
그 경우 그렇지만 이백 석이 있다고 전제를 한다면, 그런 이백 석이 만들어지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다른 길은 있을 것 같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떤 길?
저는 이제 현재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 체제하에 살고 있고 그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이 많은 낡은 데가 많이 있고 부족한 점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사월 총선에서 만약에 민주당을 포함한 범민주 진영이 이백 석을 확보한다면, 그런 정말 최고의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저는 그 사이에 어, 많은 논의가 있었는데, 개헌 논의가 있었는데 그걸 다 반영을 해서 어, 저는 개헌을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 개헌을 하면서 대통령의 임기를 단축하는 부칙 조항을 넣게 되면 사실상 탄핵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아, 개헌 발의를 하는데, 근데 개헌의 이 뭐뭐를 바꿀 건가와 상관없이 부칙에다가 대통령 임기를 단축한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능하죠.
그게 가능합니까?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여야가 합의하면 가능합니까?
합의하면 가능하고 국민투표를 통해서 환-, 이제 그 개헌 발의를 하고 난 뒤에 국민투표가 확정을 해줘야 되는데, 내년 사월 이후에 만약에 그런 개헌에서 예를 들어서 헌법 전문에 오일팔 정신을 넣고 육십 정신을 넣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 중임제로 사 년 중임제로 바꾸는 이런 개헌들을 합의를 하고 국민투표에 붙일 때 부칙에 현 대통령의 임기를 언제까지로 한다라고 넣기만 하면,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내년 십이월에 대선을 하는 걸로 헌법에 넣으면 내년 대선에 헌법을 하는, 내년 대선을 헌법, 다음 대선을 내년 십이월에 할 수도 있죠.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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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대선이 가능할 수도 있다.
네. 그 국, 국회가 합의를 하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헌법을 그렇게 바꾼다. 아, 국회가 합의를 한다면.
네.
네.
그래서 탄핵보다는 오히려 개헌이 쉬울 수도 있겠다. 물론 이 모든 전제는 이백 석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음. 네. 이런 얘기는 제가 좀 처음 듣는 얘기였습니다.
현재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조심스럽겠죠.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런데 저는 네, 예.
물론 이제 전제가 이백 석까지 이제 될 수 있느냐?
네.
그럼 지금 이제 민심 중에서 탄핵을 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그만두게 해야 된다. 사실 이게 보수 언론들조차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중동 사설 칼럼에서 공공연하게 어, 뭐 탄핵이나 이런 말을 하지 않지만 어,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패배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만둬야 한다는 칼럼이 나왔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요. 저도 읽었습니다.
보셨죠?
네.
근데 그만둬야 한다는 그 방법이 무엇인가 아무도 말하지 않고 있는데 탄핵을 주장하신 분도 있겠죠.
아, 음,
근데 저는 탄핵보다는 그 보수 진영의 일부가 합의를 해서 개헌에 합의하고 매우 합법적 방식으로 임기를 줄이는 방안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음. 아하, 그렇군요.
예.
네. 저는 이제 그 <laughs> 그게 조선일보 칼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그 내년 총선에 지면 어, 임기에 상관없이 그만둬야 된다, 내려와야 된다 이런 칼럼을 읽을 때 자진하야, 네, 하야론, 어, 이렇게 이제 읽었습니다만 오늘 그 전 법무장관의 <laughs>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아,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겠구나.
음. <laughs> 맞습니다. 음. 하야론이죠. 네. 네, 네. 하야를 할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음,
저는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 전에 하야를 요청을 많이 했죠.
네, 네, 음,
근데 하야는 쉽지 않다. 우리나라 역사상 이승만 하야밖에 없는데 이승만 하야는 그런 혁명적 상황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네, 네, 음,
사월 혁명이라는. 근데 과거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분노가, 국정농단 사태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엄청난 상태에서 하야는 결정하지 않았는데 조선일보가 사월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패배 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사실상 하야를 요청한 것인데 저는 하야보다는 합법적 절차에 따라서 정당한 절차를 다 밟아서 임기 단축하는 것이 어, 우리나라 정치 체제를 위해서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아, 역시 조국 교수 말씀 정말 잘하시죠. 아는 것도 정말로 많고 품위가 있어요. 언행에도. 용모도 정말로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과 <laughs> 이낙연이 그렇게 시기 질투를 해서 내쫓아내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갖가지 명분을 다 삼아서 아예 그냥 집안을 탈탈 털어서 기소까지 해서 아예 출마 자체를 봉쇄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자, 조국 교수가 제시한 견해 정말 훌륭한 견해입니다. 아주 현실적인 방, 방안이죠. 그건 한 가지 딱 단점이 있어요. 이 꼴보기 싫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대통령으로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에 관한 각종 예우를 받게 된다는 거죠. 어, 뭐 구체적으로 이제 경호를 받을 수 있죠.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를 퇴직 후에도 받을 수 있고 매년 또 연금을 고액의 연봉을 받아서 죽을 때까지 호가호위를 대통령의 에, 대통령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를 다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탄핵을 해서 몰아내면 그런 것들을 싹 박탈할 수가 있는데 국민의 감정과 약간 어긋난 면이 있어도 그래도 현실적으로 대통령직에서 빨리 내려오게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범죄 혐의들이 너무 많아요. 건희도 그러고 윤석열도 그러고 어, 수사 탈탈 털어서 깜빵 보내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깜빵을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그게 최선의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정말로 훌륭한 우리 조국 장관의 탁견을 정말로 잘 들었습니다. 정치권들은 새겨 듣고 한번 시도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중요한 것은 어, 원래 사월 십일 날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이백 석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개헌이든 탄핵이든 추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 범야권을 응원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강력하게 뭉쳐서 이백 석 이상을 쟁취를 해서 얻어서 획득을 해서 완전히 윤석열, 김건희를 특검도 하고 특검도 하고 또 탄핵도 하고 또 개헌도 해서 민주주의를 회복해야 되겠죠. 전에 우리가 얼마나 고품격, 품격이 높은 민주주의를 실천을 했었나요? 그런데 어느, 그런데 어느 순간에 무슨 뭐 보수니 전체주의냐면서 회귀했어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으로. 에, 군사 독재와 똑같은 그런 상황, 오히려 그보다 더 못한 상황 속으로 지금 처하게 됐습니다. 지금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어요. 우리 국민들이 구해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서 어, 사월 십일 날 표로서 심판해서 이백 석 이상을 범야권에 몰아줘야 됩니다. 강력한 지도력이 있는 민주당을 중심으로 확 몰아줘야 돼요. 몰아줘서 후한무치하고 극악무도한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검찰 독재 정권을 몰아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저는 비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조국 교수의 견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헌법 개헌을 통해서 윤석열의 임기를 원래 십이월 말로 제한을 하자라고 하는 아야의 탁전 같은데요. 아주 탁월한 의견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감없이 댓글로 적어주시면 많은 국민들께서 같이 보실 수 있고 고민하실 수 있답니다. 자, 고맙습니다.